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날 주시고 어린이들과 함께 선생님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린이들 하나님 많이 사랑받고 받은 사랑을 친구들과 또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비록 어려서 하나님 말씀 잘 알아듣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말씀 한마디 말씀이 마음밭에 심겨지고 아버지 하나님 뿌리를 내리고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통하여 전도사님 주시는 말씀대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날을 하나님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섬기며 서로에게 아버지 하나님 안아줄 수 있는 마음 따뜻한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제자들에게 오신 성령님. 오늘의 말씀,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지 오십 일째 되는 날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말씀할 유치부 친구들, 제자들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리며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쉬 거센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슈 불꽃처럼 생긴 것이 나타나 제자들의 머리 위에 머물러 있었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세요. God loves me. God loves me to remember. 그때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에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제자들이 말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오, 저기 우리, 저건 우리나라 말이에요. 아니, 저기 우리나라 사람이 있나요? 각 나라의 말소리가 들리자 사람들은 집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보세요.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할 수 있지요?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벌떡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잘못한 것들이 생각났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베드로가 말했어요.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세요. 그러면 성령님을 받을 거예요. 아멘, 아멘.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되었어요. 성령님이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함께 모여 말씀을 배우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서로 사랑하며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셨어요. 이렇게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성령님이 오시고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처음 교회와 함께 하신 성령님은 우리 교회와도 함께 하세요. 말씀아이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따라해 볼까요? 성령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 하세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선율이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말씀을 마음에 담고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세요. 말씀아이 유치부 친구들, 두 손을 모아 두 눈을 꼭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오시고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성령님께서 처음 교회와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와도 함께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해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